예, 잠언이 솔로몬 한 사람에 의해서만 쓰여진 것이 아니고 여러 사람들의 글이 포함되어 있을 가능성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이것도 지혜로운 자들의 말씀이라 그렇게 복수가 되어 있고, 25장 1절에 보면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 이런 말이 있는 것처럼 솔로몬이 남긴 잠언만 있는 게 아니고 이름은 밝혀지지 않지만 무명의 사람들의 잠언도 포함되어 있다는 것은 아주 흥미로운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솔로몬 한 사람의 지혜를 가지고 잠언의 모든 내용이 기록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인생에게 지혜를 주시는데 이름 없는 많은 사람들 혹은 이름 밝히지 않은 사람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잠언의 말씀을 기록했다고 그렇게 그런 말씀을 모아서 기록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 교훈 받을 수 있는 것은 똑똑한 사람, 흔히 알려진 지혜로운 사람에게 모든 지혜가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다양한 사람 혹은 이름 없는 사람들에게 또 하나님의 지혜를 깨닫게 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연말에 불치하문이라, 아랫사람에게 물어보는 것을 부끄러워하면 안 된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아이라고 하더라도 지혜와 진리에 따라서 말씀할 때 우리는 그 말씀을 잘 받아들여야 하고, 뭐 네가 뭔데 여기서 입을 대느냐라든지 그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그 말씀이 이것들도 지혜로운 말씀에 들어갈 그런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저는 목회를 하다 보니까 일반적으로는 공부를 많이 하거나 또 지적인 훈련이 된 분들이 논리적으로 또 말을 잘 하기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경우에 따라서는 하나님께서 배운 것이 없는 사람 혹은 우리가 생각할 때는 별로 이렇게 지혜가 있어 보이지 않는 사람에게서도 하나님께서 놀라운 지혜의 말씀을 주는 그런 경우가 종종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재판할 때에 낯을 보아주는 것이 옳지 못하니라. 이건 뭐 당연한 말이잖아요. 재판은 공정하게 해야 되는데, 근데 왜 이 말씀을 했을까? 실제로 재판하면서 안면 때문에 봐준다든지 하는 그런 일이 일어난다는 거죠. 지금 이 말씀의 1차적인 배경은 이스라엘 공동체입니다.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재판이 일어나는데 다 한 가족이고 다 같은 아브라함 후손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더 잘 아는 사람, 또 나하고 가까운 사람이 오면 나도 모르게 재판이 굳는다는 거죠. 재판을 굳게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재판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최근에 무슨 사법파동이니 또 뭐 헌법재판소의 판결이든지 뭐 이런 것에 대해서 말이 많습니다. 옛날에는 그런 말이 별로 없었어요. 백성들이 그냥 어떻게 판단하든지 판사님들이 제대로 잘 판단하셨겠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요즘은 이제 다 아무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대법원의 결론이 내려질 때 저 대법원 판사를 누가 임명했을까? 우파 성향이 있는 대통령이 임명했나? 좌파 성향이 있는 대통령이 임명했나? 그런 생각을 하고 봅니다. 미국에는 벌써부터 그런 게 있어서 미국 대통령이 되었을 때 이 대법원 판사가 그 종신직이거든요. 은퇴를 하거나 돌아가거나 그렇게 하면 새로 임명하는데 그게 굉장히 판례에 영향을 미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판단하고 재판하는 자리에 섰을 때 나도 모르게 항상 기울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낯을 보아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 혹은 나하고 가까운 사람의 일은 아무래도 좀 이렇게 묻어주게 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는 것은 옳지 못합니다. 저는 목회자로서 노회에서 목사를 벌을 주어야 될 때가 있습니다. 목사님이 잘못해서 벌을 줘서. 근데 그분을 개인적으로 잘 알고 그런 죄를 짓게 된 것에 대해서 너무 이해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저래서 그랬구나. 그러면 진짜 봐주고 싶습니다. 아, 참 잘못은 했지만 그분 한 게 너무 이해가 돼서 봐주고 싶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세월을 흘러가면서 깨달은 것은 봐주는 것이 그 사람을 위하는 것도 아니고 봐주는 것 때문에 그 사람 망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러냐? 교회법에 따르면 교회법에서는 잘못에 대해서 벌을 받으면 그 사람은 용서를 받습니다. 벌을 받고 회개하면 어떤 죄를 지었더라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그 잘못을 내가 묻어주거나 덮어주면 그것은 언제라도 누가 그걸 다시 뒤집어내면 벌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잘못했는데 동료로서 혹은 가까이서 그 사람을 잘 알기 때문에 이거 진짜 덮어두고 싶거나 봐주고 싶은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그래도 그 봐주면 나중에 반드시 그 사람이 어려움을 끼치게 됩니다. 실제로 제가 잘 아는 제 제자기도 하고 후배기도 하고 한 목사가 어떤 실수를 했는데 너무 좋은 사람입니다. 그야말로 실수했습니다. 그래서 그 노회에서 그분에게 벌을 주지 않고 덮었습니다.
제가 노예가 참 잘못하는구나. 그분이 그 잘못한 것을 덮을 것이 아니고 벌을 주고 그 회개한 증거이기 때문에 빨리 해벌해 주는 것, 그것이 좋았는데, 그래 길게 벌 받아도 제가 생각할 때 1년이면 충분히 그분이 벌 받고 다시 회복이 될 수 있었는데 덮어주는 바람에 그분은 7년이 지났는데 아직까지 그 문제 때문에 아무 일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안타까운 그런 이야기죠. 악인에게 내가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요 국민에게 미움을 받으려니와. 악한 사람을 왜 옳다 하겠습니까? 그 뒤에 관계라든지 아니면 무슨 이익이라든지 무슨 정치적인 입장이라든지 그런 것이 걸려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옳다고 하면 백성들은 다 안다는 거죠. 여러분, 이 높은 자리에 올라가 보면 자기가 더 똑똑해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저는 총회장을 지내거나 노회장을 지내면서 늘 조심하고 생각하는 게, 내가 사회 보는 자리에 있고 내가 결론을 내려야 될 때 나보다 회중들이 더 지혜롭다고 생각하고, 내가 아무리 오른쪽으로 가고 싶어도 전체 회중이 왼쪽으로 가기를 원한다면 그것은 가져야 되는 겁니다. 그것이 함께 회의를 통해서 결정하는 방식인데 어떤 분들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아주 지혜롭고 똑똑한데 그런 실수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결국은 시간이 지나면은 그렇게 야, 저분이 저 자리에 있으면서 공평하고 옳은 분인 줄 알았는데 저기서 싹 굽어가네. 그런 것을 백성들이 다 알게 됩니다. 그럼 결국은 욕을 먹게 되는 것이죠. 오직 그를 견책하는 자는 기쁨을 얻을 것이요 또 좋은 복을 받을 것이라. 악한 사람에게 옳다 옳다 할 것이 아니고 잘못은 따끔하게 말해주는 것 굉장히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고 이러면 바른 말이라도 그 사람이 기분 나빠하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하는 것이 옳다. 그것이 참된 우정이고 참된 충성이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적당한 말로 대답하면 입맞춤과 같은, 이것은 번역이 조금 뉘앙스가 문제가 있는데, 이 적당하단 말을 정당한 혹은 적절한 그런 뜻입니다. 우리말에 적당하단 말은 그냥 적당하게 봐준다 그런 뉘앙스가 좀 있어서, 그런데 원어의 뜻은 제대로 된 적절한 말로 대답하면 입맞춤과 같다. 그렇게 해서 다른 번역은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제가 보면 바른 말을 해주는 것이 참된 우정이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현대인의 성경은 바른 말을 해주는 것이 참된 우정이다. 그래요. 이 적당한 말이라는 것은 그 사람에게 적절한 말, 적절한 충고를 하는 것이 입맞춤은 친하다, 사랑한다, 우정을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적당한 말로 대답하면 입맞춤과 같으니라. 그래서 이제 우정을 가지고 바른 말을 해준 사람들, 요나단 같은 사람들이죠. 요나단은 다윗이 자기 아버지가 쫓기고 할 때 막 힘들어하고 그럴 때 가서 다윗을 격려하면서, 다윗아, 우리 아버지 다음에 왕은 내가 아니고 너다. 하나님도 알고 나도 알고 다 알고 있다. 낙심하지 마라. 그렇게 말해줬습니다. 다윗이 힘을 얻었죠. 왜? 황태자가 사울 왕의 다음 왕위를 계승할 사람이 그렇게 말해주니까. 그것은 참된 우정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은 낙심하고 쫓겨가는 다윗에게는 아주 적절한 말이었습니다. 그런 뜻입니다. 네 일을 밖에서 다스리며 너를 위하여 밭에서 준비하고 그 후에 네 집을 세울지니라. 쉽게 말하면 선공후사라. 내가 맡은 사명, 공적인 일을 먼저 다 처리하고 그리고 집안일을 돌보는 것이 좋겠다. 그렇게. 요즘은 별로 안 좋아하는 말입니다. 요즘은 자기 집안일을 먼저 다 하고 그렇게 가족들 돌보고 해야 된다. 그렇게 하는데 이것을 가족을 내팽개쳐라 그런 뜻으로 받아들이지 마시고 우리가 내가 맡은 바 책임을 감당하고 그리고 나서 해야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이렇게 근무 시간에도 딴 일 하는 사람들이 있고 하는데 그렇게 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내가 직장 생활 할 때는 딱 그에 맞춰서 그 일에 열심히 하고 그 내가 녹을 받는 곳에 합당하게 그렇게 하라고 한 뜻입니다. 너는 까닭 없이 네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며 네 입술로 속이지 말지어다. 이게 까닭 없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남들에게 드러나지 않은 까닭이 있겠죠. 왜 까닭이 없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다른 사람의 잘못에 대해서 내가 증인을 하는데 조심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것을 해야 되는 이유가 있다면 해야 되겠죠. 그런데 굳이 다른 사람의 잘못에 대해서 이웃을 공격하는 그런 증인이 되지 말고 내 입술로 속이지 말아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말씀 더 좀 어려운데, 너는 그가 내게 행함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좋은 말 같잖아요. 자기가 나한테 한 만큼 하겠다는 거죠. 그런데 이것은 일종의 사적인 복수의 느낌이 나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말아라.
이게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상대방이 나에게 나를 미워하고 나를 해치면 나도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지가 나한테 한 걸 봐서 나도 쟤한테 그대로 해주고 싶다. 상대방이 나를 비판하고 비난하면 나도 상대방에 대해서 비판하고 비난하고 싶습니다. 그게 사람의 마음입니다. 쥐가 나한테 그렇게 말했는데 나도 왜 그렇게 못하겠는가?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렇게 하지 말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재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나는 상대가 나한테 한 것에 대해서는 더 엄하게 보고 내가 상대방이 한 것에 대해서는 가볍게 볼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걸 늘 기억해야 됩니다. 저놈이 나한테 10개의 잘못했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5개나 2개나 그렇게 잘못해도 내가 당한 것은 더 크게 볼 가능성이 많습니다. 반대로 내가 갚아주는 것은 내가 10개를 갚아놓고도 나는 2개나 3개밖에 안 갚았다고 생각할 가능성이 참 많습니다. 사람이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하고 나하고 둘 사이의 시비 문제도 재판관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죠. 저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교회에서 총회 안에 교회법 때문에 여러 가지 재판건이 있었는데 너무 제가 마음이 아픈 것은 절대 양보하지 않고 두 사람 다 서로 자기 옳다 하고 그러다 하고 심지어 목사님 장로님들이 모인 노회에서도 분쟁이 붙었는데 이번에 강원노회가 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총회에서 그분들을 위해서 화해위원도 보내고 정권인도 보내고 다 했는데 말 안 듣습니다. 이쪽 말 들으면 이쪽이 다 옳고 저쪽 말 들으면 이쪽이 다 옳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옆에서 보니까 둘 다 문제가 있잖아요. 한쪽만 문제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사람은 자기 문제는 잘 보지 못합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내가 다른 사람에 대해서 저가 나한테 한 그대로 내가 갚아주겠다. 이것이 정당하다고 나는 생각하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 정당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내가 뺨 한 대 맞은 것은 굉장히 아프게 여겨지고 내가 상대를 때린 것은 가볍다고 생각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재판장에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공의롭게 하시고 그리고 공적인 결과에 따르는 것이 좋습니다. 내가 그렇게 판단하는 게 아니죠. 30절, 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난 본지. 게으른 자라고 하는 것은 뭘 잘못한 게 아니고 안 한 거죠. 그래서 이 지혜로운 분이 말하기를 꼭 뭘 잘못해서만 일이 망쳐지는 게 아니고 해야 될 일을 하지 않으면 시간이 지나면 일이 망쳐집니다. 그게 게으른 자의 포도원입니다. 이 게으른 사람이 무슨 잘못한 게 없어요. 그런데 게으름을 부린 거죠. 가만히 있었습니다. 이제 이건 참 조심스러운 거죠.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보면 내 가만히 있으면 가시덤불이 그 전부에 퍼졌으며 지면이 거친 풀로 덮였고 돌담이 무너져 있다.
관리하지 않고 내가 해야 될 것을 하지 않으면 저절로 이렇게 황폐해집니다. 퇴락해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보고 생각이 깊었고 내가 보고 훈계를 받았다. 아, 이게 내가 무슨 잘못을 했나? 나는 손도 대지 않았다. 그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는데 손도 대지 않았기 때문에 잘못은 하지 않았지만 잘 해야 될 것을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책임과 사명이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서 있는 그 자리가 여러분의 책임이고 사명이고 여러분이 맡은 직분이 바로 여러분의 책임이고 사명입니다. 그것을 성실하게 하지 않으면 그것이 잘못이 됩니다. 지금 제가 72회 총회장이고 73회 총회 표어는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하는 것입니다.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그래서 가만히 있는 것이 잘못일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생각해야 합니다. 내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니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피곤하니까 자고 피곤하니까 좀 더 쉬는 것 자체를 누가 잘못이라 하겠습니까? 그런데 그것도 선이 있는데 선을 넘어서서 좀 더 자고 좀 더 쉬고 그렇게 계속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한국 사람들은 좀 일중독이 있어서 한 번씩 쉬는 것도 필요하고 균형이 필요한데 그럼 어느 선까지 자는 것이 좀 더 자는 것이냐? 참 어려운 문제입니다. 저는 뭐 목회자이기 때문에 잠 자체는 많이 자지 않습니다. 보통 뭐 6시간 자면 많이 잔다고 생각하고 그 정도 자는데 뭐 어떤 때는 4시간도 자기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럼 도대체 몇 시간을 자는 것이 많냐? 쉬운 것은 아니죠. 다만 하나님 앞에서 내가 8시간 잘 것인지 뭐 6시간 잘 것인지 혹은 10시간 잘 것인지를 잘 판단하고 결정하고 내가 누워있는 동안에도 내 포도원은 쇠락하고 내가 누워있는 동안에도 빈궁과 가난이 내게 다가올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것이 경계하는 말씀입니다. 말씀 기억하시면서 기도하는 아침 되길 바라고 자기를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